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의 이 교통사고 미담 일화가 정말 많은 뉴스를 통해서 보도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임영웅님과 함께 이제 군복무를 했던 동료들이 좀 임영웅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현장에 있던 소방 관계자가 직접 전화 인터뷰를 통해서 당시 상황을 얘기를 했고요. 또 임영웅님이 그 자리에서 한 행동도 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은하스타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TV조선 신통방통에 임영웅님이 등장을 했는데요. 인물 소개입니다. 이제 오늘 이 사람하고 한 인물에 대한 소식을 좀 전달을 해주는 이제 그런 코너 속의 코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사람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하고 임영웅하고 딱 소개가 됩니다. 아나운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오늘은 저희 TV조선이 배출한 트롯 아이돌 임영웅 씨입니다. 본인의 이름에 걸맞게 이번에 진짜 영웅이 됐다고 합니다. 어떤 사연이 있냐 하면 지금 자막으로도 나가지만 교통사고 현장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던 운전자를 도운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운전자에게 직접 심폐소생술을 하고 또 119에 직접 신고를 해서 지금 많은 분들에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변호사님 하면서 얘기를 좀 시작을 합니다. 변호사이자 이제 원광대학교에서 법학 이제 대학원 교수이신 분이 좀 얘기를 합니다. 올림픽대로에서 차량 한 대가 다른 차량과 부딪혀서 좀 전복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상당히 위험했고 그 당시에는 운전자는 의식을 잃은 상태였고 조수석에 있던 분이 운전자석으로 가서 좀 의식을 차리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임영웅 씨가 차에서 뛰어나가서 심폐소생술을 하고 내려서 담요도 덮어주고 119가 올 때까지 계속해서 응급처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임영웅 씨인지 몰랐는데 구급대가 아까 도와줬던 분의 인적사항을 알려달라 했는데 알고 보니 이제 그게 임영웅 씨였고 이렇게 좀 알려지게 됐습니다. 이 말을 하는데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뮤직비디오 옆에 계속 나오고요. 노래도 계속 나옵니다. 지금 이 자막을 보면요, 임영웅님이 뛰어나갔다고 좀 표현이 돼 있습니다. 급하게 좀 사람의 생명을 좀 살려야 하니까 영웅님이 좀 급하게 좀 행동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나운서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와, 어떻게 그 타이밍에 그런 기지를 발휘를 했는지 정말 이름대로 영웅이 아닐 수가 없는데 이거 심폐소생술 사실은 이게 좀 쉬운 게 아니거든요. 잘못하면 사람이 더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웠을 텐데 임영웅 씨가 배운 적이 있다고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이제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임영웅 씨가 최전방 백골 부대 출신이라고 합니다. 이름부터가 일단 멋있죠? 하면서 이렇게 임영웅님의 군대 시절 사진이 좀 함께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군대에서 심폐소생술을 숙지를 했다고 하고 또 미스터트롯 이후에 유명해진 이후에도 이렇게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 그 군복무대 사진이 좀 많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군대에서 배웠던 것을 이렇게 좋은 일에 사용을 했다라고 알려졌습니다. 아나운서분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뭐든 배워두면 이렇게 좀 큰 일에 쓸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어서 가수 임영웅 씨가 방송에서 종종 군대 얘기를 했는데요. 어떤 얘기인지 좀 보겠습니다. 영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숫자로 1억까지 세보신 적 있으세요? 저 군대에서 근무할 때 시간이 안 가가지고 숫자를 1억까지 세려고 했는데 절대 못 세요. 도저히 못 셉니다. 그리고 정말 이렇게 좀 할 거 없으시면 숫자를 한번 1억까지 세보세요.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도저히 못 셉니다. 여러분 한번 정말 할 거 없으시면 숫자를 한번 1억까지 세보세요. 하루가 몇 초였지? 군대 있을 때 알았었는데 우리 대대장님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우리 대대장님 정신교육할 때 항상 시간에 대해서 항상 강조를 하셨었는데.
아나운서분이 웃으면서 얘기를 합니다. 멋있는 얘기는 아니지만 군대에 다녀온 분들이라면 모두가 공감하는 얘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얘기를 임영웅 씨가 해줬네요. 또 임영웅 씨가 군생활 중에 이제 주변 사람들을 많이 챙겼다고 미담들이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하면서 좀 물어보는데요. 네, 변호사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네, 군대에서 같이 근무를 한 다른 사람들이 얘기를 하기로 임영웅 씨가 초소의 얼굴이자 두뇌를 담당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면서 활짝 웃으세요. 그러면서 임영웅님의 사랑의 콜센터에 나왔던 장면이 좀 나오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20대 초반이면은 다른 사람들의 말을 귀담아 듣기보다는 본인의 얘기를 좀 많이 하는 이제 그런 나이인데, 임영웅 씨는 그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상당히 잘 들어주고 공감하거나 조언을 해주는 이제 그런 성격이 굉장히 따뜻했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 군 시절 그 인연을 지금까지도 좀 잘 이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임영웅 씨가 이제 얼마 전에 군대 후임의 결혼식에 참석을 해서 축가를 했다고 하는데요. 화면을 같이 보겠습니다. 하면서 자료 화면이 등장을 합니다. 이자라 믿어였고 이제 임영웅님이 노래를 부른 이후에 이런 말을 하죠. 제가 원래 방송에서 많이 울었지만 울보는 아닌데 얘가 이제 신랑이죠. 이렇게 울 줄은 몰랐어요. 제가 사실 콘서트 때문에 모른다고 그랬는데 코로나로 좀 안 좋은 시기 때문에 콘서트가 밀리는 바람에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는데 울 뻔해가지고 노래를 제대로 못 들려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서 좀 이렇게 미안한 마음을 좀 표현을 하는 장면이 좀 방송이 됐습니다. 잘 봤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 씨의 멋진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라면서 이제 임영웅님 편이 좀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약 5분 정도에 걸쳐서 방영이 됐거든요. 엄청나죠. 지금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의 결혼식 축가 영상과 또 이렇게 군부대 사진과 같이 근무했던 이제 분들의 얘기까지 좀 정성을 들여서 방송을 좀 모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이제 이렇게 많이 뉴스에 보도가 되는 이유는 정말 임영웅님이 한 일이 정말 정말 큰 일이란 걸 좀 알 수 있어요. 또 주목을 해야 하는 게 뭐냐면 지금 임영웅님의 이 일화를 소개를 해준 분이 변호사이자 법학대학교 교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사고라는 게 정말 2차의 위험도 있어요. 뭐 폭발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건 정말 어떻게 전개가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임영웅님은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바로 뛰어든 거예요. 그리고 이 아나운서분 얘기를 했듯이 심폐소생술도 잘못하면 위험해질 수가 있는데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사람을 좀 살려야겠다는 생각이 강했기 때문에 바로 좀 이렇게 올바르게 응급처치를 좀 한 걸 알 수 있죠. 정말 이름값을 톡톡히 해낸 임영웅입니다. JTBC 방송에서도 임영웅님의 이 이야기가 좀 뉴스로 보도가 됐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오늘 반장 픽이고요. 3위였고요. 진짜 영웅이 된 임영웅이었습니다. 사고 운전자다운 히어로, 알고 보니 임영웅하고 얘기를 하는데요. 처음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부모님이 정말 이름 잘 지으셨어요. 가수 임영웅 씨가 교통사고 현장에서 굉장한 일을 했다고 합니다. 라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약 1분 정도 되는 이제 영상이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건파일 24시에도 또 등장을 했는데요. 자세히 보면요. 히어로 임영웅, 의식 잃은 운전자의 응급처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은요. 여기는 직접 이제 소방 관계자와 통화를 한 장면이 나오거든요. 관계자의 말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차량이 움직이지 않고 있다. 교통사고다. 뭐 이때는 이제 그 이상의 얘기는 없었고, 문제 구조사항이 없다라고 설명이 됐었고, 갔더니 저희도 이제 그때까지는 임영웅 씨인지 몰랐고, 환자 본인이 병원을 이제 안 가도 된다 하셔서 저희는 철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추후에 확인을 해보니 임영웅 씨였습니다라고 좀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나운서의 표현에 의하면요. 그때 상황을 똑같이 이제 묘사를 하시는데요. 그때 이제 임영웅 님이 이런 반응을 했다고 합니다. 아예, 아예, 괜찮아요. 그냥 갈게요. 하면서 딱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미담을 좀 이렇게 부끄러워서 <laughs> 그냥 얼른 가려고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인 거예요. 모든 영웅들이 다 그렇잖아요. 누구라도 했을 것입니다. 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임영웅님은 정말 너무나도 값진 일을 한 거예요. 만약에 그래서는 안 되지만 정말 2차 폭파 같은 게 좀 이어졌다면 정말 임영웅님조차도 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생각보다는 일단 빨리 생명을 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앞선 거죠. 지금 이 KBS 단독 콘서트의 이 구호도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어요. 슬로건인데요. 우리 모두가 영웅이다. We are hero인데 지금 임영웅님의 이번 일과 딱 들어맞는 이제 그런 상황을 좀 볼 수 있죠. 임영웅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꿈을 키우고 그리다 보면 그 길로 간다고요. 그래서 자신은 무명 때부터 꿈을 크게 가졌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이 하나하나 꿈을 이루어 가고 있고 또 정말 이 We are hero의 슬로건처럼 모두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